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자, 종목 추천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셨던 종목이죠. 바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2020년 강한 상승 이후 올해 초까지 기간 및 가격 조정을 보여줬던 기업인데요. 이는 2차전지 테마 형성, 초창기 대장주 중 하나로 역할을 하면서 흐름을 만들어줬었고 이후 시세 반납 과정을 거쳐왔죠. 올해 2차전지 테마가 다시 돌기 시작하면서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사업 확장 기대감에 다시 추세 변화시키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약 20만 8천 원까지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오며 시세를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게 형성되었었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게도 지난주 엄청난 공시가 나오면서 이 흐름을 그대로 무너뜨렸습니다. 관련 이슈 한번 봐야겠죠. SK이노베이션도 1조 원대 유상증자, CJ, CGV, 쇼크 재현되나. 1조 원 넘는 대규모 유상증자를 결정한 SK이노베이션 주가가 급락하고 있다. 최근 CJ, CGV를 비롯해 자금난을 겪는 기업들이 유상증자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데 이를 예상 못한 기존 주주들에게 부담을 떠넘겼다는 불만이 들끓고 있다. 바로 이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시장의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그 금액에 따라 파급 효과가 저울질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SK이노베이션의 유상증자는 거의 역대급 수준이죠. 약 1조 원대 유상증자 공시였습니다. 보통 유상증자가 나오면 1,000억대 이하가 대부분인데 이번 경우에는 그의 10배에 달하는 수준이죠.
SK이노베이션의 시총이 16조 정도임을 생각해 본다면 16분의 1 수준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그렇게 크지 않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금액 자체를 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유상증자의 내용에 따라 추후 흐름이 빠르게 변할 수도 있겠으나 대부분 악재 해소를 하고 그 이후 유상증자 물량 출회까지 생각해 봐야겠죠. 그렇기에 2차전지라는 정말 좋은 모멘텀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이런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종목 상담을 주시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나요? 대응 방법은 있을까요? 수익 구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등등 여러 사연들과 함께 상담 문의를 주셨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SK이노베이션이 2차전지 관련 테마에서 기술력과 사업성을 충분히 인정받고는 있으나 지금과 같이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는 행위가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죠. 적어도 유상증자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가 되기 전까지 최소 2, 3개월 혹은 길게 1년 단위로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건데요. 그렇기에 사실상 이런 종목들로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정리를 통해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 이야기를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 하나만 딱 보면 쉽게 이해되실 건데요. 바로 금양이죠. 자, 금양을 보세요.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도 이렇게 조정이 제대로 나오면 마이너스 40-50%짜리 낙폭이 쉽게 나올 수 있다는 거 모두가 아실 텐데요. 그렇기에 이제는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정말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이 있겠죠. 루닛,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안정적이고 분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를 것보다 내릴 게 더 많은 종목은 이제 놓아주자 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꾸준히 언급해드려왔었고 연락 주셨던 분들에겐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렸었기 때문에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딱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신다면 이제 대시세를 시작할 종목들로 쫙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아직도 난 이 종목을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신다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릴 테니 연락 꼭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반도체 감산 효과 통했다. 삼성, SK 실적 개선 전망 줄이는다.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지난 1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이 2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반도체 관련 주가도 연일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삼성 파운드리 양산, 차 HUD용 칩, 현대차 제네시스에 탑재. 국내 팹리스 텔레칩스가 설계하고 삼성전자가 제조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용 칩이 현대차의 프리미엄 차량 제네시스에 탑재된 것으로 확인됐다. 차량용 반도체 경쟁력이 올라가면서 현대차가 본격적으로 국산을 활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배터리, 조명 등 차량용 핵심 부품과 관련해서도 삼성, SK, LG의 제품이 현대차에 채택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 4대 그룹을 구심점으로 구축된 한국의 자동차 전자장비 생태계가 강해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미 반도체 패권 힘실린다. 인텔 ARM 핵심 투자 참여 논의. 세계 반도체 설계 기술을 양분하고 있는 영국 ARM의 뉴욕 증시 상장을 앞두고 인텔이 핵심 투자자로 급부상하고 있다. 삼성 최신 반도체 IP 확보로 파운드리 시장 선두 노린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설계에 필수적인 설계자산 파트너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최첨단 IP 포트폴리오를 늘리며 파운드리 생태계 구축에 나선다. 이를 통해 TSMC에 대한 추격의 고삐를 죌다는 계획이다. AI 전쟁 핵심 GPU 선점, 개척자 엔비디아 함박웃음. 오픈 AI의 생성형 인공지능 챗봇 챗GPT로부터 촉발된 AI 열풍은 현대판 골드러시로 불린다. 그런데 이 현대판 골드러시에도 골드러시 때 삽, 곡괭이 등을 팔아 부에 편승한 이들처럼 열풍에 편승해 확정적 이익을 거두는 기업들이 있다. 19세기처럼 땅을 파지 않으면서도 금맥을 발견한 것보다 나은 이익을 내는 AI 열풍 수혜 기업들의 성장세를 짚어본다. AI 열풍 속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은 기업으로 단연 엔비디아가 손꼽힌다. 삼성전자 메모리 테스트 소켓 공급망 재편 불가피, 메인 공급사 등극할 유력 업체는? SK가 글로벌 실리콘 러버 소켓 1위 업체 ISC 인수를 확정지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삼성전자의 메모리 테스트 소켓 공급망 재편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ISC는 삼성과 SK하이닉스의 러버 소켓 메인 공급사로 SK하이닉스가 인수를 통해 해당 물량을 모두 가져갈 경우 삼성은 이를 대체할 새로운 메인 공급사를 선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HBM도 1위로 삼성전자 HBM 라인업 확대 예고. 인공지능 시대가 다가오면서 AI 반도체 필수품으로 꼽히는 HBM D램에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차세대 HBM 제품 상표권을 연달아 출원하며 라인업 확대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현재는 SK하이닉스가 HBM 시장 1위지만 삼성전자가 발빠르게 추격하며 1위 지위를 쟁취하려는 모습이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반도체입니다. 작년쯤부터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 그 효과와 함께 AI 테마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죠. 거기다 정부의 칩스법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고 최근 들어 글로벌 반도체 관련 이슈와 함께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행보도 심상치 않죠. 대규모 투자를 계속 진행 중인데다가 이에 주가도 약 1년 만에 7만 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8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아주 강하게 형성 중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와 주면서 하반기는 반도체가 지수견인 테마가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AI 시대를 맞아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HBM 라인업 확대 소식도 꾸준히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이 전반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아진 상태이기도 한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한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에 이 섹터를 우선적으로 설명드린 거고요. 그러니 지금 내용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티씨케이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볼게요. 반도체 태양전지 및 LED용 부품 전문 업체로 고순도 흑연을 이용한 반도체 및 태양전지용 실리콘 ingot을 생산하는 장비용 부품을 국내 최초로 국산화하여 제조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외 반도체 장비의 solid SiC 웨이퍼, 링 등을 생산하고 있고 매출 비중은 SiC 사업 부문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반도체 관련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이슈들 보면 티씨케이 대법원 SiC 링 특허 소송 승소, 기술 침해 단호히 조치. 티씨케이가 디에스테크노와 4년간 벌였던 특허 무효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실리콘 카바이드 링 독자 제조 기술을 지켜냈다고 17일 밝혔다. 티씨케이 하반기 turnaround 주목. 티씨케이의 1분기 실적은 매출액 641억 원과 영업이익 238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할 것이라고 밝혔다.
티씨케이 내년 실적 개선 기대, 매력적 valuation 구간. 티씨케이에 대해 하반기 반도체 업황 개선 및 내년 실적 전망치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견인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다. 티씨케이는 작년까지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낮아지면서 주가도 저밸류 상태였었는데요. 작년 말부터 하락을 잡고 횡보 추세로 전환하면서 실적 개선 구간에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구나 반도체 공정 필수 부품 중 하나인 SiC 링을 중점으로 매출을 올리는 기업인 만큼 전방 산업과의 관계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게다가 해당 제품에 대한 시장 점유율 싸움도 중요한 만큼 조금 전 봤던 이슈처럼 특허 관련 소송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체크해줘야 할 내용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주가 흐름상 횡보 추세에서 점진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중인 만큼 매출 개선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줘야 주가의 흐름도 탄력을 빠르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 분기 매출 및 수주 공시 등의 내용은 집중적으로 봐두면 좋을 듯 하네요. 물론 앞서 테마 관련 이슈에서 삼성, SK, 엔비디아 등 글로벌 IT 기업들의 반도체 선점을 위한 투자가 급격히 일어나고 있어서 반도체 부품 기업으로도 그 수혜가 이어지기에 티씨케이의 입장에서는 꾸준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은 좋은 메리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즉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 형성으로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를 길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렇기에 상승 흐름을 빠르게 만들기 전 조정 구간이 나올 때가 아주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곧 시작될 하반기 테마들 중에 꾸준히 봐야 할 종목인 만큼 확실히 기억하셔서 좋은 타이밍 노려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린 게 당연하겠죠. 그러니 단 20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겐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에서 50%짜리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주린수호대였습니다.